어, 오늘 본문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싸우는가? 우리가 싸울 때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실제로 오늘 사도 바울은 교인들 간에 다툼이 일어났을 때, 성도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화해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실 관계라고 하는 것은 다툼과 싸움이 늘 있기 마련인데요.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고 할지라도 다툴 수밖에 없고 싸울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의 한계이고 관계의 한계인데, 그때 싸워야 할 때, 다퉈야 할 때 어떻게 다퉈야 하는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싸움의 방법, 그리스도인이 싸울 때 고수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때 우리 모두가 잘 싸우고 잘 화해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세 가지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세상 법정에 소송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하고 인철이가 싸웠는데, 저하고 인철이가 싸웠을 때 저하고 인철이가 싸웠다고 그 싸움을 가지고, 그 다툼을 가지고 세상 법정에 가서 고소하고 고발하는 일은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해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제가 옛날에 회사에 입사하고 난 다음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이월에 입사를 했는데 그때 노동법이 개정되면서 오월부터 입사한 사람들은 이월까지, 이월에 입사한 저는 그때 당시에 노동법이 바뀌기 전에는 일 년 동안은 연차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마이너스 연차를 쓰면서 그 회사를 다녀야 했습니다. 그런데 노동법이 개정이 되면서 오월 입사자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오월 입사자는 어, 연차가 일 년 동안 십일 일의 연차가 주어지는 법령이 그렇게 시행되었습니다. 근데 이월 입사자인 저는 너무 억울하잖아요. 너무 억울해서요. 제가 우리 저랑 같이 입사한 동기들과 만나서요. 이런 법이 있는데 우리가 이 문제를 우리도 이 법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한번 같이 애를 써보자라는 이야기들을 막 했어요. 우리가 서로. 서로 얘기를 하고 제가 그때 당시에 경영본부에 제일 친한, 경영본부에서 제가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는 형제가 한 명 있었는데 그 형제에게 가서 이것은 너무 억울한 일이 아니냐. 우리가 먼저 입사를 했고 우리가 먼저 하긴 했지만 법이 개정된 것처럼 딱 그 오월 입사자부터 하면 이 앞에 있는 사람들 사기가 얼마나 많이 떨어지겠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막 설득했습니다. 그런데 그 제가 막 설득을 하니까 그 지웅 형제라고 하거든요. 그 지웅 형제도 거기에 맞장구를 치면서 아, 너무 맞다고. 진짜 그것은 회사 입장에서 당신들도 그 혜택을 주는 것이 맞다고, 애를 쓰는 게 맞다고 막 격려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낸 의견에 동의를 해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연차 십일 일의 혜택을 받았을까요? 받지 못했을까요? 네? 받지 못했습니다. 왜 그런가요? 제가 아무리 이야기를 한들 제가 그 제 의견에 동의했던 지웅 형제는 저에게 연차를 줄 만한 권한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세상 법정에 고소하지 말라, 고발하지 말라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세상 법정에 고발하고 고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세상 법정은 우리를 진정으로 화해시킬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웅 형제에게 저희에게 연차를 줄 수 있는 권한이 없었던 것처럼 세상 법정은 우리에게 화해를 시킬 만한 권한이 없습니다. 더구나 당시의 세상 법정은 때때로 불공평하게 재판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형사재판이 아니라 민사재판인 경우에는 돈이 많거나 힘이 많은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위주로 재판이 진행되어서 약하고 힘없는 사람이 오히려 더 부당한 판결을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세상 법정, 우리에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도 없고 때때로는 오히려 불의한 방법으로, 부정한 방법으로 판결을 내리는 세상 법정에 고소하거나 고발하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은 세상 법정에 고소, 고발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 법정에 고소하고 고발하는 이 말과 동일하게 생각할 수 있는 우리의 행동을 살펴보면 뒷담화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여기에서 자연스러운, 뭐 자유한 사람은 아닙니다. 저도 문제가 생기고 억울한 일이 생기면 직장 동료에게 찾아가서, 저희 아내에게 찾아가서 이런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그 사람 너무 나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이야기하면 속이 좀 편한 것 같고, 이야기하면 스트레스를 조금 덜 받는 것 같지만 실제로 뒷담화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만한 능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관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 뒷담화가 그 뒷담화의 대상에게 그 뒷담화한 내용이 들어가면 오히려 더 큰 관계의 문제가 생길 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관계의 문제가 생길 때 세상 법정에, 능력이 없는 세상 법정에 소송하지 말고 고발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는 사람에게 찾아가 그 사람의 나쁜 점만 나열하는 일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뒷담화하는 일, 능력이 없고 우리를 화해시킬 수 없는 사람에게 의지하는 이 일을 중단하는 제가 되기를, 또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관계의 문제가 생겼을 때 차라리 손해를 보라고 가르칩니다. 차라리 손해를 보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보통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다투고 싸울 때 그 싸움의 원인이 되는 일이 지극히 사소한 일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지극히 사소한 일, 지극히 작은 일로 말미암아 관계의 문제가 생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싸우는, 우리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대부분의 것들은 아주 중요한 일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손해보게 하거나 우리의 재정을 손해보게 하는 일들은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피해자의 입장에서 보면 작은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가 몇백만 원 손해보는 것, 사기당하는 것, 그리고 시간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큰 고통을 당하는 그 일이 지극히 사소한 일이다라고 정의 내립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크게 대수롭지 않은 일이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누군가와 관계를 맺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몇 천만 원의 손해를 봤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당장에 그 몇 천만 원은 뭐 저의 경우에 뭐 일 년, 이 년의 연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 이 년 열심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을 사기당하고 강탈당하는 일은 저의 입장에서 보면, 당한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작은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더 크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구원의 복에 비하면 그 몇 천만 원은 큰 일입니까? 작은 일입니까? 지극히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더구나 우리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모든 만물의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허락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손 한 번만 까딱하시면 그 몇 천만 원의 손해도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소한 일 때문에 싸우려고 하는 것들을 멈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한 가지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 싸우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자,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가 형제를 고발하고 소송하고 나쁘다고 말하는 것이 세상에서 볼 때 허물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허물이라고 하는 말은 햇대야, 실패, 패배라고 하는 말입니다.
형제가 형제를 미워하고 형제가 형제를 고발하고 형제가 형제를 뒷담화하는 것이 실패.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 공동체는 실패했어. 저 사람들은 패배했어 라고 하는 인상을 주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악한 세력에 정복당하는 것처럼 여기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싸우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 공동체가 파괴된 것, 악한 세력에 정복당한 것처럼 여길까요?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서로 다투거나 싸우지 않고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는 모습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인정하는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다투는 모습을 보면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면 눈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생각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라고 하는 생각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더구나 우리가 그렇게 다투면서 복음을 전파하면 복음 전파가 될까요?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세기에는 전도를 할 때 이렇게 전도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만큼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전도할 때 전도하는 첫 문구가 무엇이었냐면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만큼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는 것이 대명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교회에 가, 교회에 가면 그 누구도 가족마저도 주지 않았던 사랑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당신도 그 사랑을 맛보기 원한다면, 그런 사랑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교회에 와서 교인이 되어서 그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맛보십시오라고 전도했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지 않고 다투고 싸우는 것은 세상의 눈에 허물이요, 실패요, 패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그렇게 실패하고 패배할지언정 차라리 불의를 당하고 차라리 속는 것이 낫다. 차라리 손해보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관계에 문제가 생길 때 에이, 내가 좀 손해보고 말지, 내가 좀 억울하고 말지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승리가 임하는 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일례로 제가 몇 해 전에 중고차 사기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이백만 원에 차, 그 차값을 이백만 원 받기로 했는데 백만 원밖에 못 받았어요. 그것도 백만 원도 차를 넘기고 한 오 개월 만에 겨우 받았습니다. 어, 좀 속이 많이 상했어요. 당시에 돈도 많이 없을 때고 뭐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였습니다. 수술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여서 그렇게 형편이 좋지 않았는데 사기를 당하니까 너무 속이 상했습니다. 그런데 어, 사기를 당한 건 당한 건데요. 그 저한테 사기를 친 그 중고차 딜러가 저한테 좋은 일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예를 들면 제가 차가 뭐 사고가 났는데 일반 수리점에 가면 한 오십만 원 내야 되는 걸 이분이 이렇게 싸게 수리받을 수 있도록 뭐 십만 원에 수리받을 수 있도록 소개해 주신 적도 있고요. 블랙박스를 달아주신 적도 있고 뭐 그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 거의 공인비 받지 않고 달아주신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기 당했을 때는 굉장히 속이 상해서 내가 이 인간 만나기만 해봐 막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그분이 저를 위해서 되게 잘해주신 부분들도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연락을 했습니다. 뭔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 아, 저 요번에 좀 사고를 당했는데, 제가 사고를 냈는데 이것 좀 수리 저렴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연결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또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누군가가 저희 회사 직원이 내비게이션이 필요한데 내비게이션 업체에 뭐 하니까 한 사십여만 원이 든다고 하는데 이분이 내비게이션 또 전문이시거든요. 좀 저렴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라고 소개를 시켜줬어요. 그랬더니 사십만 원 드는 거를 이십만 원에 또 수리를 해주셨어요. 제가 사기당한 게 너무 억울해서 그분과 관계를 끊었다라고 한다면 사실 제가 수리를 해야 될 때 정가를 주고 수리를 해야 되고 내비게이션 그거 고칠 때 정가를 주고 고쳤어야 됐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좀 그래 한번 손해보고 이 관계를 이어가자 라고 했더니 결국에는 제가 백만 원만큼의 이익을 그분 때문에 요번에 자동차 수리하는데 일반 수리점에서 백십만 원 이렇게 견적이 나온 걸 이분이 소, 소개해 주신 곳에서 육십오만 원에 또 수리하고 그러니까 백만 원 이상의 이익이 나더라는 거죠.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관계 때문에 다투고 소송하는 건 멈추고 뒷담화하는 건 멈추고 그래 차라리 좀 손해보자 라고 하면 그 손해볼 때 손해보기로 한 마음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손해가 아니라 이익이 되는 역사가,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십시오. 뒷담화하는 대신에, 내가 복수하는 대신에 손해보기를 선택하는 것. 이것이 오늘 관계에 있어서, 싸움에 있어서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데 이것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 어, 육, 팔 절과 구 절 말씀이에요. 시작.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십 절도요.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손해를 보라고만 이야기하지 않고요. 지금 팔 절에서 말하는 너희는 가해자예요. 칠 절에서 말하는 너희는 피해자인데 팔 절에서 말하는 너희는 가해자예요. 가해자들에게 너희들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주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관계의 기술, 싸움의 기술에 있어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손해보는 마음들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싸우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에 앞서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주지 않으려는 노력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예 싸움에 있어서 아예 싸움의 구실을 만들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싸우면 손해가 돼요. 마음이 상하고 감정이 상하고 뭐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일 싸움에 있어서 관계에 있어서 제일 좋은 건 무엇이냐면 아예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아예 싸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애쓰는 거예요. 규칙이 있으면 규칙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피해주지 않게 배려하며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가해자가 되지 않는 것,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주는 행동에 대해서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음행, 우상숭배, 간음, 탐색. 이, 여기서 말하는 탐색은 동성애예요. 남색, 여기도 동성애예요. 도적, 탐욕을 부리는 것, 술 취하는 것, 모욕하는 것, 속여 빼앗는 것. 이것이 다른 사람들을 피해 입히게 하는 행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해자가 되는 길, 가해자가 되는 방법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짓는 것, 불의를 행하는 것이 가해자가 되는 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가해자가 되지 않으려면, 싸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됩니다. 하나님이 온유하라 라고 명령하시면 온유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소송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 소송하지 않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너의 돈을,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라고 하시면 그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면 됩니다. 그러면 가해자가 아니라 사랑을 나누어 주는, 하나님의 구원을 베푸는, 생명을 베푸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싸움의 기술입니다. 아예 싸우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많은 것을 베푸는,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베푸는 자가 될 때 우리는 관계에 있어 승리하고 관계에 있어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관계에 어려움이 있을 때 소송하거나 뒷담화하거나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말하는 자가 아니라 손해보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죄로 말미암아 다른 이와 공동체에 피해를 주지 않는, 아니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어 주는 귀한 은혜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손해보는 것으로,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을 나누어 주는 것으로 오늘 관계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케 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